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해답을 찾게 하시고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어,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아멘. 네, 지난번에는 가뭄 때에는 까마귀가 와서 먹이더니 이제는 천사가 와서 직접 엘리야를 먹입니다. 대단하죠? 어, 오늘 열왕기상 십구 장의 말씀은 엘리야가, 어, 어, 살해 위협을 받는 상황 가운데서 이세벨의 이 살해 위협을 받는 가운데서 도망가는 그런 내용이, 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 열왕기상 십팔 장과는 대조를 이루는 그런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전체 내용을 좀 보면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의 살해 위협 한마디에 엘리야는 극심한 두려움에 빠져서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러니까 완전 바닥으로 떨어진 거죠. 이러한 영적 육체적인 탈진 상태에서, 어, 자기를 데려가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그를 어루만지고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주어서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음식의 힘으로 사십 일 밤낮, 밤낮을 걸어 호렙산에 이르게 하십니다. 어, 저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떡과 물, 이러한 것을 먹고 힘이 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아, 우리가 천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보이기도 하시지만 일반적으로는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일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위대한 신앙의 사람일지라도요, 극심한 영적 침체와 탈진에 빠질 수 있어요. 그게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쳐 쓰러졌을 때 책망하기보다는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해 주시고 실제적인 필요를 음식과 저기 뭐예요? 물을 주시잖아요. 필요를 채우시고 회복시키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호렙산에 사십 일 밤낮을 걸어서 도착한 엘리야는요, 드디어 하나님의 이 질문을 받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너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이 말이죠. 엘리야는 자신만 홀로 남아 고립되었다는 절망감, 절망감을 토로합니다. 네? 이세벨이 제단을 헐고 주의 선지자를 죽이고 나만 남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그 가운데 어, 강한 바람, 지진, 불이 아닌 세미한 소리 가운데 그에게 임재하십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게 뭐예요? 예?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이었잖아요, 그동안. 예? 어마어마한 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선지자였잖아요. 근데 네가 그런 능력의 선지자라 할지라도 너에게 정말 중요한 거는 나의 세미한 음성이다. 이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능력의 종, 뭐 능력의 목사, 뭐 능력의 성도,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그거 이전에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이 세미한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자. 깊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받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자가 먼저 될 때, 그때 바람과 지진과 불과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능력이 나타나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뒀다. 오바댜는 백 명을 숨겨줬는데 그 백 명에도 백 명은 정말 조금이고 더 훨씬 더 많은 칠천 명이라는 사람을, 선지자를 내가 숨겨놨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말씀하시는 거죠. 어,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할 사명의 자리를 떠나 절망 속에 있을 때 질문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 속에서 자꾸 질문을 던져야 돼요. 하나님, 정말 이게 맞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올바로 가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돼요.
어, 인간적인 눈에는 나 혼자인 것 같아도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어요. 함께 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절망에 빠진 엘리야에게 사명을 주시죠. 하사엘, 예후, 그리고 엘리사를 세우라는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엘리야는 순종하여 밭을 갈던 엘리사를 찾아가 어, 자신의 겉옷을 그에게 던져 후계자로 부릅니다. 엘리사는 자신의 생업의, 생업의 도구인 쟁기를 불사르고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고 과거와의 단절을 선언한 뒤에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엘리야를 따라갑니다. 이게 오늘 전체 내용입니다. 자, 우리는 쓰러졌을 때, 잘 나갈 때 말고 쓰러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이 좋아도요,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이세벨의 경고에 엘리야가 시험 들어서 도망갔잖아요. 종까지 버리고요, 도망가다가 사명마저 포기했어요. 죽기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쓰러질 때 엘리야는요, 더 큰 응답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까마귀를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요, 이제는 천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호렙산에 갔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응답을 주셨잖아요. 결국 우리가 시험 들었을 때 어디로 가야 돼요? 호렙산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시험 들었을 때 어디로 가야 돼요? 예배당으로 가야 돼요. 예배의 자리로 가야 돼요. 은혜의 자리로 가야 돼요. 은혜의 보좌 앞에 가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곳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답은 이미 내 안에 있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누구요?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중심에 회상한 즉 오히려 소망이 있사옴은, 예레미야 애가에서 나오잖아요. 그리스도는 내 안에 항상 계셨고 계셔왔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오셨어요. 과거로부터 함께 하셨어요. 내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을 뿐이지 떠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깨달을 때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엘리야가 듣고 겉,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서 굴 어귀에 서서 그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대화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과 대화해야 돼요. 언제요? 힘들고 어려울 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호렙산으로 간 엘리야처럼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기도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며 내 안에 있는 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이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비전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예후를 세우고 엘리사를 또 세워라. 하사엘은 아람 나라 왕이죠. 하사엘이 이제 왕이 되는 것이고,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시 세워지는 것이고, 그리고 아합 왕의 가문을 이제 멸절시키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죠. 엘리사는 이제 엘리야의 제자죠. 우리가 오히려 더 큰 응답을 받을 수가 있어요. 농사짓던 엘리사가 소 스물네 마리, 열두 결이 소라는 거는 이제 한 결이당 두 마리가 끄는 그 쟁기 같은 것이거든요. 그것을 사명을 깨닫고요, 소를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두 마리는 마을 잔치에 쓰고, 결이는 다 태워버리고 장작으로 쓰고, 뒤도 안 돌아보고 엘리야만 따랐거든요. 이러한 제자를 어디 가서 찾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비전을 발견할 때 이런 제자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적 침체기에 빠졌을 때, 쓰러졌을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 까마귀를 통해서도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십시오. 호렙산으로 가십시오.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이 소통함으로, 그리스도께 집중함으로 비전을 회복하고 사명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